자, 위도별 에너지 불균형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요. 자, 위도별이라는 거는 알다시피 우리가 지구가 있을 때 여기를 쌤이 적도라고 하고요. 여기 한 중위도, 여기 고위도. 중위도, 아니, 오케이. 적도, 중위도, 여기 고위도. 적도, 중위도, 고위도. 이걸 저위도라고 하죠, 솔직히. 위도가 좀 0도. 맞죠? 30도, 여기 60도, 여기 90도. 0도, 30도, 60도, 30도 간격이에요. 90도. 이렇게 위도입니다. 자, 태양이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 적도는 이렇게 둥글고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태양과 좀 가깝죠? 열을 좀 많이 받아가고요. 얘는 좀 중간 정도, 얘는 점점 갈수록 에너지가 별로 못 받습니다. 그러면 저위도 쪽, 위도가 낮은 쪽은 튀어나왔기 때문에 에너지를 좀 많이 받아서 에너지 과잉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고위도는 에너지 별로 못 받아서 에너지 부족 현상이 일어나요. 그럼 지구가 저위도는 에너지가 많고 고위도는 에너지가 적다면 이게 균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아니겠죠. 그 불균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위도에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당연히 부족한 쪽으로 전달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겠죠. 그게 어떤 놈이 해주냐면 대기와 바닷물이 순환을 하면서 에너지 불균형을 좀 해소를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요, 에너지 이동이 어디서 가장 활발하대요? 38도 부근에서 에너지 이동이 가장 활발하다. 이건 밑줄 그어놓고 암기해 주시면 좋겠다. 자, 그 중에서 우리가 대기대순환을 한번 배울 거야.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한 대기대순환을 배울 겁니다. 아시겠죠? 자, 보겠습니다. 발생하는 원인은 말 그대로 왜 발생한다? 에너지 불균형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얘는요, 자전의 영향을 좀 받아요. 자전을 해야 돼요. 무조건 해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기본적인 게 뭐냐면 따뜻한 적도에서는 공기가 가열되니까 올라가 안 올라가? 올라가겠고, 차가운 극지방에서 공기가 내려가겠죠. 그게 올라간 게 이제 고위도로 갔다가 내려간 게 저위도로 갔다가 올라가서 고위도로 갔다가 내려가고 이런 식으로 순환하게 되는 겁니다. 알겠어요? 근데 이거는 지금 자, 우리는 북반구 사람이기 때문에 잘라서 위에만 보게 되면 순환이 세 가지가 있어요. 보여 안 보여?
그걸 순환세포라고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자전을 안 할 때도 알아야 돼. 자전을 안 하잖아? 자전을 안 하면 여기 적도라고 가정한다면 저위도에서 공기가 올라가. 그래서 극지방까지 다이렉트로 가. 그래서 이렇게 돼. 한 방에 간 거야, 한 방에. 순환세포가 거의 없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이거 자전을 안 할 때 이렇게 돼요. 이해 갔습니까? 근데 자전하니까 중간에 뭔가 이렇게 이렇게 분단해서 다 생겼죠? 이게 자전을 하니까 생긴 거야. 그걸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자전을 안 할 때, 자전을 할 때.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순환의 이름을 당연히 외워야겠죠? 자, 북반구 기준으로 봤을 때 저위도 쪽에 헤들리, 중위도 쪽에 페레, 고위도 쪽에 극순환. 쌤은 그거를 해, 페, 극으로 외웠습니다. 헤들리, 페레, 극순환, 해페극 암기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 되겠다. 이해갔습니까? 자, 저기서 굉장히 많은 말이 있는데 쌤이 그냥 설명하면서 내가 알려줄게요. 별거 없어요. 진짜 생각보다 쉬워. 헤들리 보여? 자, 적도에서 공기가 가열돼서 올라갑니다. 그럼 당연히 여기서 내려가겠죠. 그럼 내려간 거를 맞춰서 똑같이 내려갔다가 이쪽에서 올라갑니다. 그 올라간 거를 똑같이 올라가서 내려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물론 빙글빙글 돌겠지만. 그러면 적도 쪽에 있는 열을 직접적으로 받았죠. 뭐 어떻게 받았다고? 직접 받았어. 그래서 헤들리 순환은 직접 순환이라고 해요. 이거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럼 페레 순환은 그 열을 중간에서 간접적으로 받았죠? 이거 간접 순환이라고 합니다. 중간에 거치는 부분. 그러면 극순환은 열을 직접 내려가지고 준 거죠? 극순환도 직접 순환이다. 그래서 열 에너지를 직접적으로 받아서 직접적으로 전달을 해주는 양쪽 두 개의 순환을 직접 순환이라고 하고요. 중간을 거친다 해서 간접적으로 순환해준다. 그래서 페레 순환은 간접 순환에 해당이 됩니다. 어때요? 괜찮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바람도 좀 외워주셔야 되는데 무역풍 아시죠? 이게 너네가 착각하면 안 돼. 우리나라를 보통 이렇게 아이고, 미친 소리 이렇게 그리거든요. 이렇게 그리면 안 돼. 실제로 지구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요.
실제로는 이게 동쪽이고 이게 서쪽이야, 지구로 보면.
네, 네,
이해가? 근데 봐봐. 편서풍 아시죠?
네,
편서풍은 이렇게 불잖아. 실제로 이렇게 불어. 근데 우리는 이렇게 살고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분다.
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한다. 우리 입장에서는 왼쪽에서 오른쪽이지.
네,
근데 실제로 우리 지구로 보면은 약간 이쪽에서 이렇게 불어요. 이게 편서풍이야.
네,
조심해야 돼. 그 말은 뭐야? 이게 편서풍 보여, 안 보여? 얘가 이렇게 불었어?
아니,
아니야. 이렇게 불었잖아.
네,
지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돼 있어서 그래. 기울어서. 조심하셔야 돼요.
네,
무역풍은 반대예요. 오케이? 얘도 무역풍이야 사실. 알겠어요?
네,
자, 헤들리 순환은 무역풍이고요.
네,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페렐 순환은 우리나라가 있는 순환이기 때문에 이거는 편서풍이고요. 극순환도 무역풍입니다. 알겠어요? 근데 이름이 좀 달라. 헤들리 순환은 그냥 무역풍이 아니에요. 북동무역풍. 자, 왜 북동인지 아시나요 혹시? 북동에서 불어오는 무역풍이다. 북동무역풍. 동서남북 생각해봐.
네,
이거 북동 아니냐?
네,
그래서 북동무역풍이야. 어려워?
네, 네,
아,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편서풍은 그냥 서쪽 계열이라서 그냥 편서풍이라고 하는 거고요.
네,
극동풍 보여요? 이거 극쪽에서 부는데 동쪽에서 불어온다 해서 극동풍이야. 이 말이 지들 원하는 대로 만드는 거 아주 그냥 별 짓을 다 하죠.
네,
괜찮나요? 좋습니다. 그러면 이름을 좀 외워주셔야 되는데요. 헤들리 순환 적도 쪽 보여요?
네,
기압이 낮아서 올라가죠. 저압대. 뭐라고? 저압대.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은 적도 어디더라? 적도 저압대. 너무 쉽지 않냐?
네,
헤들리 순환 보여요? 여기 중간에 페렐과 헤들리 사이 30도 내려가죠? 고압대인데 여긴 아열대예요. 아열대, 고압대. 그러면 내려가니까 건조하겠죠? 뜨겁고 건조하겠죠? 사막. 자, 위도 60도는 올라가죠? 저압대. 근데 이제 차가운 쪽이라 한대 저압, 전선대 저압대라고 똑같은 말을 합니다. 자, 우리가 해수의 표층 순환을 좀 배울 필요가 있는데, 해수는 바닷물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표층 순환이니까 우리가 바닷물을 딱 봤을 때 눈에 보이는 쪽 있죠? 그냥 겉에 표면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게 표층이라고 얘기하겠죠. 그러면 그 바닷물의 겉에 있는 그 표층이라는 것은 움직임이 생길 건데, 단순하게 보면 바람 때문에 움직임이 생기는 거야. 그러면 표층 순환은 말 그대로 바람에 의해서 발생한다. 이거는 뭐 당연한 얘기죠. 그러면 이게 바닷물이 동서 방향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기도 하고요. 남북 방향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기도 하는데, 동서는 오른쪽 왼쪽이고 남북은 위아래가 되는데, 동서 방향 같은 경우에는 바람의 방향에 의해서 설정이 되는데 바람은 크게 무역풍과 편서풍으로 나눠져요.
네.
편서풍은 서쪽에서 동쪽으로 불고요.
네.
무역풍은 동쪽에서 서쪽으로 부는 바람이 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위도를 좀 나눠봤을 때 이게 적도죠?
네.
우린 북반구 사람이니까 30도, 60도 너무 크게 나눴나? <laughs> 아무튼 30도, 60도, 뭐 90도라고 가정했을 때 편서풍인 곳은 유일하게 여기밖에 없어.
네. 네. 네.
여기는 무역풍이야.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해수는 동쪽에서 서쪽으로 갈 것이고 여기에 있는 해수는 서쪽에서 동쪽으로, 동쪽에서 서쪽으로. 그렇게 해서 위도에 따라 부는 바람이 달라서 동서방향의 표층순환이 결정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해가시죠? 자, 그래서 우리가 뭘 외워야 되냐면 이걸 외워야 돼. 좀 외울 게 좀 많죠? 이걸 내가 위도 적도라고 끊어버리게 되면은 자, 0도에서 30도는 무역풍이 불기 때문에 서에서 동으로, 아니, 동에서 서로 부는 게 있을 거란 말이야. 그게 뭐냐면 북적도 해류라고 합니다. 무슨 해류? 이거를 동그라미 치세요. 잘 나오는 해류 이름이라서. 북적도라는 얘기는 북반구의 적도 쪽에서 흐르는 해류. 그걸 북적도 해류라고 해요. 그럼 남적도도 있겠죠? 그건 남반구고요. 그럼 우리는 태평양 쪽으로 본다면 북적도고요. 올라가는 거를 쿠로시오라고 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는 걸 북태평양, 아래쪽으로 가는 걸 캘리포니아. 총 4가지. 태평양을 기준으로 빙글빙글 돌고 있는 저 4가지를 반드시 외워주셔야 돼요. 우린 태평양 쪽에 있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동서방향은 북태평양 해류하고 북적도 해류를 동서방향이라고 하는데 북적도는 아무래도 0도에서 30도 사이에 있기 때문에 무역풍에 의해서 북적도 해류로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동하게 되고요. 올라갔다가 이제 30도에서 60도 부근이기 때문에 북태평양 해류처럼 서쪽에서 동쪽으로 편서풍의 영향으로 북태평양 해류가 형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편서풍 때는 서에서 동, 무역풍 때는 동에서 서인데 편서풍 때 북태평양 써있는 거 보이시죠? 북적도는 무역풍, 남적도도 무역풍. 이해가요? 그럼 편서풍은 하나 더 있어요. 북대서양이라고 있거든요. 북대서양 해류는 이쪽이에요. 이렇게.
대서양의 북태평양 해류와 같은 위치라고 보시면 돼요. 북대서양. 대서양의 북쪽. 이해갔어요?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암기. 남극 해류도 외워주세요. 남극 해류. 남극 해류는 남쪽에 있겠죠? 남반구 쪽에? 그냥 계속 앞으로 가면 이렇게 가는 거야. 계속 쭉 가요. 빙글빙글 도는 거 없죠? 대륙이 없어서 그래. 그러면 남북 방향은 뭐냐? 그거야. 뭐에 막히면? 대륙에 막힌 거지. 그러니까 대륙이 이렇게 대륙이야. 자, 무역풍에 의해서 이렇게 가고 있었어. 예를 들어서야 이거 북적도야. 그럼 북적도가 땅에 부딪혀 안 부딪혀? 부딪히니까 올라가는 거 아니면 내려가는 거 선택을 할 건데, 올라가는 거냐 내려가는 거냐 이걸 결정하는 기준은 뭐냐면 따뜻한 거냐 차가운 거냐 결정하시면 돼요. 북적도는 따뜻하죠? 그러니까 올라가요. 이게 쿠로시오예요. 올라가잖아, 맞지? 쿠로시오는 난류야. 그래서 따뜻해요. 그래서 이제 바람에 의해서 또 이쪽으로 가는 게 태평양, 북태평양. 땅에 부딪혀 안 부딪혀? 그게 캘리포니아야, 알겠어? 그러면 내려가겠지? 그래서 캘리포니아 해류는 한류예요, 한류. 차갑다, 알겠어요? 그래서 난류는 말 그대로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가고, 한류는 고위도에서 저위도로 흐른다. 쿠로시오가 난류, 오케이? 그 다음에 캘리포니아는 한류, 됐어? 여기까지 암기하시고요. 그 다음에 대서양에서 까나리아라고 있어. 역시 이름이 독특하지? 까나리아라고 있어. 내려오는 거야, 한류. 그 다음에 멕시코 만류 있어요. 올라가는 거. 얘는 난류가 된다. 알겠죠? 그 다음에 동오스트레일리아니까 오스트레일리아 호주잖아, 호주. 호주에서 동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알겠어요? 우리 동해라고 하는 것처럼. 알겠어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거 난류지. 난류가 이거 내려가는 거 얘는. 남반구는 내려가는 게 난류지. 반대라서 그래요. 어때요? 괜찮죠? 그래서 요거를 암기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다. 잘 나오기 때문에 꼭 아셔야 돼요. 이번에 사막화예요. 사막화. 사막하면 덥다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근데 덥다라고 생각하면 조금 문제가 발생해. 덥다라고 하지 마세요. 이제는. 덥다라 하면 니네 적도 쪽에서 생긴다고 생각해, 사막화가. 그래서 내가 조심하라는 얘기인데, 사막은요 더워서 생긴 게 아니라 건조해서 생겨요. 건조한다는 얘기는 비가 내린다 안 내린다? 잘 안 내려요. 따뜻하면, 적도처럼 뜨거운 곳에는 공기가 뜨거워서 달궈지면 구름이 생기고 결국엔 비가 겁나 내려요. 그게 적도예요.
그러면 사막은 비가 내리면 안 되는데? 건조한 거 알겠어? 물 부족 국가, 물 부족 국가는 아닌데 아무튼. 그래서 건조하기 때문에 고압대가 형성돼야 돼요. 고압대가 형성되는 거는 30도 부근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우리가 아래쪽에 적도가 있죠. 존나 더운 거. 그 위에 아열대가 있다 보시면 돼요. 이 아열대가 30도 부근이에요. 이게 몇 도 부근? 그 위에 우리가 살고 있는 온난지역이야. 이해했어요? 우리나라. 그러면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아열대가 북쪽으로 확장되고 있다고 했지? 이 아열대가 우리나라로 온 거야. 그래서 우리나라가 아열대지가 됐죠. 그래서 비가 많이 안 내리고요. 건조한 지구가 되고 있어요. 이해갔어요? 그러면 사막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애들이 더워서 사막 생깁니다 라고 생각하는 애들이 문제가 뭐냐면 툰드라도 사막이야. 툰드라는 차갑잖아. 얼음이잖아. 추운 지방이잖아. 그럼 더울 때 사막이 생긴다고 하는 애들이 이상하게 알고 있는 거지. 건조해서 생긴다라고 외우셔야 돼요. 알겠어요? 그래서 하강기류기 때문에 비가 안 내려서 날씨가 맑고요. 건조해요. 이해갔어요? 자, 발생 원인은 여러 가지 있어요. 자연적인 거, 인위적인 거 있는데 자연적인 거는 지속적인 가뭄이야. 엘리뇨, 라니냐 우리 했나요 혹시? 아직 안 했죠? 밑에서 하겠네요. 엘리뇨, 라니냐가 이제 자연적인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인위적인 거는 이제 나무를 다 죽여버리는 거지. 방목하거나 경작을 하거나 무분별한 삼림 벌채 하시면 돼요. 그럼 건조해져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식량이 없겠지. 식물이 못 자라니까. 알겠어요? 그 다음에 사막화가 되다 보니까 어때요? 황사가 많아지죠. 고비사막. 생태계도 변화가 생기겠죠? 그럼 대책은 뭐겠어? 이 짓 하지 말라. <laughs> 가축을 방목을 줄이고 숲을 면적을 늘리면서 법적인 제재까지 가하자. 뭐 이런 얘기죠. 자, 볼게요. 엘리뇨, 라니냐를 배울 건데 지구과학 1에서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배우자. 알겠지? 자, 엘리뇨하고 라니냐는 주인공이 누구냐면 무역풍이야. 주인공이 누구라고? 무역풍이 주인공이야. 평상시는 무역풍이 있을 거야. 어느 정도 세기로 존재할 거란 말이야. 기본 세기로. 무역풍은 바람이 일로 분다는 얘기거든. 그러면 내가 이 길이를 크기로 생각을 한다면 엘니뇨하고 라니냐를 설명해 줄게요. 엘니뇨는 무역풍이 약해진 거야. 엘니뇨는 무역풍이 어떻게 됐다고? 약해진 거야. 라니냐는 나 세진 거야.
그러니까 얘가 기본인데 엘니뇨는 무역풍이 약해진 거고 라니냐 무역풍이 개세진 거야.
네, 네,
알겠어?
네,
자, 근데 하나만 기억했으면 좋겠어. 어쨌든 무역풍이 강해진다 약해진다인데 무역풍은 바람이거든?
네, 네,
근데 너가 이걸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
네,
바닷물이 있었어.
네,
무역풍이 불어. 그럼 바닷물이 여기에 좀 쌓여 안 쌓여?
네,
높이가. 이렇게 쌓여 안 쌓여? 이렇게 일로 가겠지.
네,
바닷물 표층이라는 바닷물이 이쪽으로 쏠려 안 쏠려? 쏠리겠지.
네,
그럼 여기 바닷물이 부족 현상이 일어나 안 일어나?
네,
일어나겠지. 그러면 여기 있는 바닷물이 채우기 위해 올라가 안 올라가?
네,
이걸 용승이라고 해요.
네,
그러면 이건 내려가 안 내려가?
네,
이걸 침강이라고 해요. 단순하죠?
네,
그러면 용승이 된다는 얘기는 바닷물 깊은 곳에 있는 심해 쪽에 있는 심해수가 올라온다는 얘기거든?
네, 네,
심해수는 차가워요? 따뜻해요? 차갑죠?
네,
이해가요?
네,
그럼 여기는 차가워져 안 차가워져? 차가워져.
네,
그럼 여기는 따뜻해져 안 따뜻해져? 따뜻해지는 거야.
네, 네,
이해가요? 그러면 바닷물이 따뜻해지면 공기가 달궈질 거란 말이야.
네,
그럼 구름이 생겨요 안 생겨요? 그 비가 내리는 거야.
네,
이쪽에 비가 내려요.
네,
그러면 여기는 건조해지겠죠. 차가우니까.
네,
그러니까 비가 내려 안 내려? 안 내리겠지.
네,
그래서 여기는 따뜻하니까 저기압이 형성되고 여기는 고기압이 형성돼서 비가 잘 안 내려요.
네, 네,
평상시는 그냥 일반적으로 어머 비가 내리네요.
네,
어머 그냥 뭐 그냥 건조하네요. 평상시는 그냥 뭐 엄청난 뭐 적당하게 뭐 건조하고 적당하게 비가 내린다 보시면 돼요.
네,
근데 보여? 엘리뇨 보여 안 보여?
네,
엘니뇨는 현상이 일어나면 어떻게 되냐? 이쪽으로 바람이 많이 가야 되는 게 이쪽으로 덜 가는 거야.
네, 네,
그래서 오히려 반대로 이쪽이 용승을 하게 되고 이쪽이 침강을 하게 되는 거야.
네,
근데 그 정도가 좀 심해진 거야. 그 용승하니까 차가워져서 여기는 건조한 기후인 고기압이 되고 침강이 되니까 따뜻해지겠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저기압이 돼서 구름이 생기는 거야. 근데 그 정도가 세다고 했었지, 쌤이? 얘는 현상이긴 하지만 좀 문제 현상이야. 그래서 저기압이라서 구름이 생기긴 하지만 비가 내리지만 그냥 내리는 게 아니야. 겁나 내려. 비가 많이 내리면 뭐라고 해? 홍수라고 하고. 그리고 얘는 건조한 지구지? 가뭄이라고 하지, 심한 거야.
이게 엘리뇨야. 어려워? 할만하지? 자, 라니냐는 너무 센 거야. 바람이 존나 불어서 이쪽에 침강이 겁나게 되는 거지. 침강이 되니까 우리가 따뜻한 게 모여서 저기압이 형성이 돼가지고 이쪽에 홍수가 나는 거야. 여기는 용승이 일어나게 되고 그것도 심하게 일어나니까 고기압이 형성돼서 굉장히 심하게 가뭄 현상이 일어나거나 막 산불 나고 난리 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엘니뇨하고 라니냐는 대부분 이제 뭐 북반구든 남반구든 동일하게 일어나긴 하지만 우리는 북반구 사람이기 때문에 태평양 기준으로 얘기를 한다면 우리나라 태평양이 이렇게 동그라미가 되면 이쪽에 아시아가 있고요. 이쪽에 미국이 있어요. 캘리포니아라고 하죠? 그래서 엘니뇨 현상이 일어나게 되면 이쪽이 가뭄이 일어나, 아시아 쪽이. 그 다음에 이런 캘리포니아는 홍수가 일어나요. 비가 겁나 내려서. 근데 라니냐가 일어나게 되면 아시아가 홍수가 나고요. 캘리포니아는 산불 나고 난리나. 그래서 옛날에 우리가 작년인가? 캘리포니아 겁나 더웠어. 그러면 우리나라는 비가 엄청 내린다는 얘기고, 만약에 캘리포니아 홍수가 났다. 우리나라는 굉장히 덥다는 얘기야. 이게 왔다리 갔다리 해요. 엘니뇨 라니냐가 계속 바뀌어. 왔다 갔다. 엘니뇨였다가 라니냐였다가 엘니뇨였다가 엘니뇨였다가 라니냐였다가 계속 바뀌어. 근데 그 정도가 심해지고 있어, 지금 상황이. 지구온난화가 너무 심해서. 이해 갔습니까? 그거 알아? 다 했어. 이거 내용을 한 방에 다 했어, 지금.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가 뭘 알아야 되냐? 내가 개념을 설명드렸고요. 그림을 보고 뭔지를 알아야 돼. 이게 평상시 그림이에요. 잘 봐요. 이쪽에 그냥 비가 내리는 거야. 근데 엘니뇨는 이쪽으로 구름이 생겨야 되는 게 조금 많이 안 가니까 무역풍이 약해지니까 이쪽에 구름이 생기는 거야. 반쪽에면 이쪽에 비가 많이 내린다 보시면 돼요. 홍수. 라니냐는 이쪽 끝자락에 많이 몰리는 거지. 그러니까 비가 겁나게 많이 내리는 거야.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겠지만 아래 바닷물의 모양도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 이거 보여? 자, 평상시에는 무역풍이 그냥 평상시 부니까 차가운 해수가 여기까지 올라오려고 하고 있지? 따뜻해서 내려가려고 하지. 이렇게 꺾였잖아. 맞지? 내려간다는 얘기고 올라간다는 얘기야. 평상시에는 이렇게 돼. 근데 엘니뇨는 이게 완만해져. 잘 일어나지가 않는다는 얘기지. 이해갔어요? 그리고 라니냐는 그게 좀 심해지는 거야, 이렇게. 자, 그러면 엘니뇨가 기후에 영향을 미치는 게 뭐겠어? 그냥 뭐겠어? 그냥 단순하게 <laughs> 좀 심해진 거지. 한쪽에는 홍수나고 한쪽에 뭐 가뭄이 일어나는데 그게 좀 심화되면 아무래도 좀 심각하지 않을까? 그냥 기상이변. 자, 문제 한번 풀어볼 건데 별거 없어.
해, 폐, 극. 헤들리 순환, 해레 순환, 그 다음에 극순환. 알겠죠? 자, 대기대순환은 바람에 의해서 그거는 동서방향 맞는 말이죠? 자, 북태평양은 이제 우리가 이렇게 바람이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편서풍이라고 해줘야 돼요. 무역풍이 아닙니다. 쿠로시오는 일본을 통해서 올라오는 건데 그게 우리나라에 영향이 있거든. 우리나라 난류가 쿠로시오에서 이렇게 분리가 됐다 보시면 돼요. 야, 멕시코 만류. 멕시코 만류는 북쪽으로 흐르는 거 맞죠? 이거 까나리아하고 반대쪽으로 외워주셔야 돼요. 남극순환은 남쪽이 아니죠. 이거는 서에서 동으로 가는 상황이겠죠. 사막화 원인이 아닌 거거든요. 자, 보여요? 황사 발생 빈도 증가는 결과예요. 이것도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4번 사막이 분포하는 거죠. 자, 건조하면 됩니다. 증발력이 좀 많으면 되겠죠? 건조한 지역은 완벽하게 얘기하고 있고요. 얘는 비가 많이 내려서 안 돼요. 자, 엘니뇨죠? 좀 약한 거죠? 이거는 이제 무역풍의 라니냐에 되는 거고, 평상시보다 적도 부근의 동태평양. 자, 우리가 동태평양이라고 하면은 태평양 기준으로 봤을 때 동쪽이라는 얘기야. 이해했어? 이쪽 얘기하는 거야. 자, 엘니뇨잖아. 엘니뇨 일로 가는 무역풍이 약하니까 원래는 평상시는 이쪽에 침강이 일어나는데 반대로 여기 침강이 일어나는 거야. 그 여기는 따뜻한 거지? 수온이 낮은 게 아닙니다. 알겠죠? 자, 기권과 수권의 상호작용 맞는 말이죠? 자, 요거 평상시와 엘니뇨거든요. 자, 평상시는 지금 바람 자체가 일로 가는 거잖아. 그래서 요게 평상시고 요게 엘니뇨가 된다 보시면 되는 거야.